오늘 영상은 아주 짧습니다. 왜냐면 손목 부상 때문에 타자랑 마우스질을 제대로 할 수가 없거든. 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집을 보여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불만 갖지 말고 집중하세요. 짧다고 뭐라 하면 효자손으로 확 그냥 등을 시원하게 긁어드려 버릴라니까. 암사역 암사종합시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간판이 매우 맛깔나게 생긴 곳이 있습니다. 모여라 호프 소주방. 옆에 장미는 뭐하는 데인지 모르겠고 페인트에 금이 자글자글한 간판이 일단 노포의 필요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해주죠. 이제 한겨울은 지난 건지 해가 길어져서 해가 덜 떨어졌는데 이런 덜 떨어진 이 집 간판 완전히 어두울 때 보면 아주 노포스가 철철 넘쳐 흐르더라고. 문을 열러 가다가 사례가 들려서
안녕하세요. 두 명이요.
잘 보세요. 이 집 메뉴판 아주 괴이하고 아스트랄합니다. 메뉴! 보시다시피 엄청난 집입니다. 칠면조, 새우튀김, 돈가스, 소세지, 감자튀김이 무려 계절 안주고요. 과일, 생률, 황도, 삼겹살들이 마른 안주입니다. 김치찌개랑 번데기는 탕류지만 삼계탕이랑 꽁치찌개는 또 볶으면 무침이고 국수와 공깃밥은 음료인데 잠깐만, 윈저랑 스카치는 또 뭐야? 드시는 분이 있을란가 모르겠네요. 아무튼 다른 메뉴들도 많이 궁금했는데 한 근에 삼만 오천 원 마른 안주 삼겹살이 궁금하더라고. 그리고 은근히 보기 힘든 메뉴인 배추전도 육천 원밖에 안 해서 시켜봤어요. 위험이니까 먼저 careful 인 줄 알았는데 이거 치사제더라고. 오늘은 전 직장 동생이 급번개를 제안했는데 사실 바로 전날 장염으로 고생을 하긴 했지만 동생의 술 제안을 거절하면 참된 형이 아니죠. 룸메한테 혼날 각오를 하고 일단 조지러 온 겁니다. 대신 소주는 무서워서 막걸리를 먹기로 했어요. 그나저나 이놈은 키도 크고 잘생겼는데 막걸리를 잘 못 따. 컬러 좋은 김치를 먼저 한 입.
그렇죠. 음.
젓가락이 진하고 아삭한 김치네요.
야야.
배추전이 나왔습니다. 어우, 육천 원 치고 상당히 푸짐하네요. 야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 막걸리에 배추전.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별거 없어 보여서 그렇지 배추전이 또 상당히 맛있는 안주거든요. 엠지들은 모를 거야 아마 이 맛. 삼겹살이 나왔습니다. 이거 삼겹살을 미리 사다 두시는 게 아니라 주문을 하면 전화로 근처 정육점에 주문을 하고서 사오셨는데 이렇게 아는 사람들만 오고 재료 회전이 빠르지 않은 작은 식당이라면 상당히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겠죠?
네.
뭐야, 나 총각 아닌데 왜 대답했지? 첫 번째 판을 다 올려주고
야야.
배추전 한 입 더 먹은 다음 기름장을 섞고 파절이도 버무려줍니다. 요새는 이상하게 이렇게 채소 안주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속이 편해서 그런가? 고기를 한번 뒤집어주고, 야, 상추랑 알배추를 초장부터 한가득 담아주시네요. 쌈채소 인심이 대단합니다. 알배추도 한 입 먹고 막걸리를 또 한 입. 고기가 다 익었네요. 기름장을 찍어서 한 입. 쌈도 한번 싸주는데, 야, 이거 너무 이쁘네요. 속 쓰릴까봐 배추전 한 입 더. 고기도 바로 한 입, 또 바로 짠. 새송이랑도 한번 먹어주고요. 상추를 바로 먹는 거 보니까 조금 짰나봐. 고기를 이렇게 배추전 양념장에 찍어도 맛있네요. 파절이도 맵지 않고 맛있네요. 알배추.
쌈을 또 크게 한 입. 둘이서 고기 한 근이랑 배추전, 막걸리까지 먹다 보니까 배가 너무 부르긴 했는데 이 집 잔치국수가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시켜봤더니 이야, 이거 사천 원짜리 잔치국수의 건더기가 이렇게 푸짐해도 되는 겁니까? 계란도 푸짐하게 들어갔고요. 일단 국물부터 먹어보는데
시원하다. 먹어봐라. 어. 야, 잔치국수 맛집인데?
깊은데요?
음, 약간 그 중식 우동 같은 느낌이 나네.
음.
그지?
솔직히 배가 불러서 국물만 대충 먹고 말려고 했는데 면을 안 먹어볼 수가 없더라고요.
또간집 이런 거 없나요?
또 간지? 일단 뭐 진미네랑 여수집 이런 데는 또 갔고.
면을 한번 먹어봅니다.
음, 음, 야, 여긴 잔치국수 먹어야 되는데 무조건. 면도 너무 안 붙었어. 딱 좋아.
삼천 원 아니에요, 이거?
음, 아, 근데 여러 개 먹을 수 있는 게 아닌데?
간은 이미 완벽하긴 한데 간장도 살짝 올려서 먹어보고요.
<laughs> 그냥 막 젓가락하고 가야겠다.
다 먹었습니다. 이거 맛이 없어서 남긴 게 아니라 두 명이서 먹기엔 너무 많은 양이긴 했어요. 이 집은 진짜 완전히 찐단골, 동네 할저씨들만 찾으시는 집 같았는데 야, 이렇게 재야에 묻혀있기엔 너무 아까운 반짝반짝 빛나는 곳이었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인심은 당연하거니와 특히 잔치국수가 어찌나 훌륭했는지 보통은 저 정도 배부른 상태에서 먹으면 여간에서는 맛있다고 느끼기가 힘든데 그 상태에도 맛있다는 걸 느꼈을 정도니까 배고플 때 먹으면 어떨지 여러분은 아시겠죠? 다음은 배가 너무 부르다 보니까 배를 좀 꺼뜨리자 하고 천호 로데오에 있는 두 곳의 노래주점 중 하나인 이꼬이꼬에 왔는데요. 어, 이거 좀 사고 같은데. 옆 테이블에 엄청난 가수분이 계셔서 더 있다간 공연료를 드려야 할 것 같기도 했고, 우리는 배가 너무 불러서 노래는커녕 숨도 쉬기 힘든 상황이라
어이, 승희. 안녕. 웬일로 안 짖냐? 뛰어. 형? 네, 회사 오지.
청량리 일타 강사 승부지역 내 바에 놀러왔어요. 이 형이 폐업 정리 중이라 재고처리를 도와주려고. 나는 위험장염이니까 부드럽게 화이트 러시안을 먹어주고, 오, 승부지영아가 시그니처 칵테일을 만들어주고 있어요.
아, 이건 뭐예요, 이건? 이건 뭐예요?
룸메가 왔습니다. 회사에서 이미 이 차를 걸치시고 얼큰이 취해서 왔죠. 요거는 triple sec 빠진 몽키브레인이고요. 룸메는 아구아를 받았어요. 이 다음은 뭐 촬영을 접고 오지고지르게 달리다가 어마어마한 택시를 타고 집에 왔습니다.
네. 여보, 일어나자.
끝.